이천십오 년 엘살바도르의 살인율은 인구 십만 명당 백오 점 이 건으로 전 세계 일 위. 게다가 국민의 일 퍼센트가 갱단원일 정도로 거대한 범죄 조직이 나라 전체를 지배하고 있는 상황이었다. 길거리에 나가기만 하면 무조건 갱단에게 당하는 환경이 되자 국민 전체가 아예 외출조차 두려워하는 지경에 이르는데, 그리고 이 절망의 시대에 등장한 한 청년 정치인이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바로 나이브 부켈레. 이천십구 년 삼십칠 세의 젊은 나이에 대통령에 당선된 그는 역사에 남게 될 갱단 소탕을 위한 범죄와의 쟁을 시작하는데, 갱단의 돈줄을 끊고 군대를 투입하여 갱단을 잡아들이고 교육과 스포츠로 젊은 청년들을 회유하기까지 그야말로 당근과 채찍을 모두 사용하는 대전쟁. 그리고 이 화룡점정이 바로 세계 최대의 감옥 시코이다. 엄청난 추진력으로 단 사 개월 만에 완성된 생지옥은 잘못하면 시코에 간다는 공포심을 조성하기에 충분하였고, 그렇게 씹고 맛보고 조진 결과 이천십오 년 십만 명당 백오 건이던 살인율은 이천이십사 년 단 이 점 사 건으로 떨어지며 엘살바도르는 이제 미주 대륙에서 캐나다 다음으로 안전한 나라가 된다. 갱단에 시달리던 나라가 단 몇 년 만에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로 바뀐 기적. 그 중심에는 부켈레 대통령과 시코라는 이름의 거대한 감옥이 있었다.